멸종위기종이 이렇게 많은데 한 마리도 없다고 거짓말을?
환경영향평가가 실제 난개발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보는 그 첫 번째 시간, 오늘은 제주로 갑니다. 여러분, 몇 해 전에 도로 짓겠다고 삼나무를 대량으로 벌목해서 전국민의 공분을 샀던 사건 기억하시나요? 거기가 제주 비자림로입니다. 이 차선 도로 옆에 있는 삼나무 숲을 베어서 사 차선 도로로 넓히는 사업인데요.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대상지입니다. 환경영향평가서는 이천십오 년에 제출되었는데 그때 평가서에는 법정보호종이 없었어요. 제가 당시 작성되었던 평가서 본안을 조금 발췌해서 가지고 왔는데 볼게요. 식물상을 보시면 멸종위기 야생식물 및 보존자원 지정 대상 식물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호식물에 대한 특별한 보호대책을 수립하지 않았대요. 동물상도 보겠습니다. 멸종위기 야생동물은 확인되지 않았고 그래서 사업이 중요한 동물에 미치는 영향은 없을 것으로 예측된다고 썼습니다. 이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는 조건부 동의로 협의됩니다. 그런데 시민들이 직접 조사해보니 멸종위기 야생동식물이 다수 발견된 거예요. 시민들의 제보로 환경저감 대책 마련을 위한 전문가 조사가 시작되었고 이 조사에서 법정보호종이 엄청 많이 발견됐어요. 조류는 구십여 종이 사는 것으로 확인됐는데 이 중에 열여섯 종이 법정보호종이었어요. 양서파충류는 멸종위기 곤충 이 급, 애기뿔 소똥구리가 공사구간 주변에서 많이 서식한다 확인이 되었고 식물은 멸종위기 으름난초를 포함해서 한국의 적색 목록, 한국의 희귀식물을 확인했습니다. 이것들이 평가서에는 전혀 기재되지 않은 거예요. 심지어 평가서에는 있었는데 현장에서는 발견되지 않은 식물도 두 종이나 있었습니다. 내용만 봐도 실제로 조사를 하고 평가서를 작성했다고 믿기 어려운 수준이죠. 당시 전문가 조사 용역에 참여했던 연구진들이 용역 보고서에 이렇게 썼어요.
전문성 결여로 이루어진 비자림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서에서 제기된 주장과 달리 본 보고서의 저자들은 비자림로 나무를 더 자르고 도로를 넓히는 것이 비자림로 지역 생물다양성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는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서의 주장에 대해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과학적 근거를 찾을 수 없었음.
전문성도 없고 과학적 근거도 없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조사가 이뤄지고 난 다음 영산강 유역 환경청은 어떤 조치를 취했을까요? 환경청은 평가서의 거짓, 부실 중에 부실만 인정했습니다. 환경영향평가 대행업체는 영업정지 삼 개월, 과태료 오백만 원 처분을 받지만 영업정지 기간에 다른 환경영향평가 대행 업무는 계속할 수 있어서 솜방망이 처분이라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전문성 없는 환경영향평가서, 그걸 제출하는 사업자, 그걸 보고 사업을 허가하는 환경부. 시민들이 발견하지 못했다면 거기 살던 생명들은 어디에도 기록되지 못했을 겁니다. 사실 환경영향평가서상 법정보호종 누락은 정말 빈번한데요. 어디 어디가 그랬다고 다 열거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정말 고질적인 문제예요. 그리고 법정보호종이 사는 게 확인되었는데도 사업을 허가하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그럴 거면 뭐하러 보호해야 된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평가서 거짓 작성으로 처벌받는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꼭 만나요.